자, 오늘은요, 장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접은 장미는 조금 다른 장미고, 오늘은 진행할 게 폴드 로즈라고 해가지고 리본 자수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장미예요. 근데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항상 리본을 준비하실 때는 어슬슬기를 하세요. 쫙 잘 들어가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요 끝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한두 바퀴를 돌려주세요. 얘를 잡은 상태에서요. 그리고 나서는 장미를 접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수업을 해보면은 수강생들이 오셔가지고 아, 장미 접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는데 이 방법을 가르쳐 드리면요, 야, 세상에 이렇게 쉬운 방법도 있었니? 전부 다 좋아하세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처음 해봐가지고 제 마음대로 하거든요. 이게 실수가 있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자, 리본이 장미가 접어졌다고 판단을 하면은요, 자, 이렇게요. 얘를 뒤에를 살살살살 보시면은 이렇게 확 당기지 말고요. 이렇게 사실은 조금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요게 풀어지면서 앞쪽이 이렇게 풀어지면서 여기 앞도 약간 풀려가지고 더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보시면은요, 이렇게 바늘의 매듭을, 실의 매듭을 튼튼히 하셔가지고요. 보시면은 45도 각도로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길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 기둥에다가 관통을 해주는 거예요. 관통을 해주고 얘를 돌려가지고 그래서 뒷부분을 한번 고정을 해주시고 옆으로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장미가 표현이 되거든요. 그 뒷부분은 이렇게 보시고요. 이 꼬리가 너무 기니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자, 보시면 또 장미를 부착을 할게요. 이 장미 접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부착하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장미를 이렇게 놓으시고 난 다음에 내가 필요한 부분이 어디인지 이렇게 한번 자리를 잡아보세요. 그럼 저는 여기에 이제 위치를 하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나와서 여기를 기둥을 이렇게 해주고요. 또 고정이 잘 돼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서 무조건 기둥 있죠. 기둥을 이렇게 같이 묶어서 작업을 스티치를 해주셔가지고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근데 만일 내가 모양이 이렇게 됐어. 근데 나는 얼굴을 이렇게 똑바로 하고 싶어. 그러시면은요, 주저없이 이 접은 장미의 중앙으로 지금 바늘 끝이 나온 거 보이시죠? 요렇게 스티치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뒤로 돌려가지고요. 이렇게 짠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달아가지고 이렇게 잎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저는 이 작업 해놓은 걸 정말 잘 쓰거든요. 작은 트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필요한 바늘이나 실이나 이런 걸 전부 다 고정을 해놓으면은 리본 자수나 작업을 할 때 정말 편해요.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또 연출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잎을 할게요. 잎은 얘는 지금 13mm는 안 되겠다. 7mm 리본이에요. 7mm 리본인데 사실 보시면은 얘 장미들이 굉장히 얘들은 큰 편이거든요. 큰 편인데 사실은 비슷한 크기의 두께의 리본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경우 어떤 부분이든 상관없이 나왔거든요. 나오셔가지고요. 매듭은 또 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되면 chain stitch가 되는데 twist chain을 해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꼬아서 네, 너무 확 당기지 말고요. 살살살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이 표현이 돼요. 그러면은 그렇게 두껍지 않지만 조금 얇은 리본으로도 내가 원하는 크기의 잎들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옆에는요, 저는 리본 자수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연스러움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런데 얘와 얘가 이렇게 딱딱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번 자연스럽게 리본을 접어가지고요. 보시면은 다시 설명드릴게요. 원래는요, loop stitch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리본을 거의 한 3에서 4cm 정도 된 부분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면은요, 굉장히 풍성한 어떻게 리본의 그 배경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슈퍼 가야 되고요.